안녕하십니까, 예설입니다. 전세계 어떤 곳에도 없는 예설 스키 아카데미만에 누구나 배우면 바로 parallel turn이 가능하고 스키를 탈 줄만 알면 단 하루 2시간, 3시간 만에 중상급자 급사면 슬로프에서 스피드를 완벽하게 제어하면서 스킹할 수 있는 그런 교수법입니다.
1월 21일 전준병 어린이 OT 영상입니다.
오늘의 영상 시청하시죠. 스키 강습 전 용평리 초급 핑크에서 스키 회전 스피드 제대로 제어하지 못하고 어설프게 스킹하던 준병이가 1시간 후 스키 회전으로 스피드를 완전히 제어하면서 용평리조트 중급자 메가그린에서 스킹을 하고 있습니다.
스톱! 계속 올라와, 계속.
2시간 후 빠른 스피드로 회전 제어하면서 용평 중상급자 레인보우 파라다이스 급사면을 안정적으로 스킹하는 준병입니다.
그렇지, 오른발. 계속 올라와. 그렇지.
단 2시간 만에 일어난 기적입니다. 11자로 스킹하는 parallel turn을 이해하고, 아, 이것이 스키가 더 타기가 쉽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이해하면서
왼발, 오른발 up.